반갑습니다. 미스터 스위밍입니다. 드디어 카페트를 교체할 때가 돼서 카페트를 샀습니다. 요 밑에 바닥에 있는 카페트 보이시죠? 많은 분들이 영상에서 이 카페트 제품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시던데, 어, 드디어 제가 이게 카페트를 교체할 시기가 와서, 어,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카페트가 제가 이사 오고 봉순이 오고 나서 샀으니까 한 오 개월 정도 썼던 것 같습니다. 이 카페트는 테무에서 샀고, 테무에서 저렴하게 사가지고, 어, 교체하기에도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샀거든요. 한번 검색해보고 최저가 기준으로 제가 한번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군데군데 많이 찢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찢어져 있고, 여기는 찢었다 붙였다 했던 자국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오렸다가 붙였고. 이게 왜 그러냐면 애들이 이제 소변 실수를 하잖아요. 소변 실수를 하면 이게 한 장에 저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한 장이거든요. 그래서 다 떼서 세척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는 엄두가 안 날 것 같아서 부분적으로 좀 보기 싫어도 부분적으로 오려서 그렇게 세척했던 자국들입니다. 봉순이랑 해피는 쉬야하는 거 실수는 안 했는데 다른 친구들 초대했을 때 이런 실수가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육 미터, 육 미터 이렇게 반반 나눠서 샀습니다. 조금이라도 짧아야지 혹시나 떼야 될 경우가 생기면 또 떼야 되니까 이렇게 짧게 구입했습니다. 볼까요? <clears throat> 제대로 왔는지. 자, 이번에는 차콜 색깔로 샀습니다. 차콜. 저번에 제가 아이보리로 샀더니 이 오염된 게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일단 어두운 색으로 샀습니다. 일단 먼저 밑에 있는 거 제거해주고 청소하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빡세다. 사이 좋네 너네. 해피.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침에 봉순이 요 큰 친구는 지금 엄마랑 밑에 러닝까지 하고 와가지고 좀 뻗었습니다. 해피, 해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해피는 산책을 하기 싫어해서 조금만 산책해도 금방 집에 가자고 합니다. 잠 많은 아이. 많이 산책하자. 엎드려, 엎드려 자고 있어. 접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접착력이 좋은데 또 뗄 때 여기 밑에 장판이나 바닥에, 어, 눌러붙는 거 없이, 저기 조금 눌러붙었더라고요. 접착제가 붙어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살짝 밑에 접착제가 붙어 있거든요. 근데, 어, 잘 떨어집니다. 네, 걱정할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환기하고 청소하는 김에 인센스 하나 태우면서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에이치엠, 에이치엠 브랜드 말고 뭐지? 아, 무슨 뭐지 뭐지? 무슨 차파지? 아, 무슨 무슨 차파지? 얄루 차파 아닌데. 아, 나가참파, 나가참파. 얄루 참파. <laughs> 얄루 참파. 미친놈인가. 아따, 향 죽인다. 저희는 향수 막 이런 거 안 씁니다. 자연스러운 향. 문 닫아놓고 만약에 한번 태우면 온 집안에 있는 천 같은데 막 다 냄새 빼거든요. 요거 냄새 진짜 좋습니다. 섹시합니다 아주. 자, 이제 깔아볼 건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보시면 밑에 접착면이라고 했잖아요. 그 접착면이라서 얘네들이 여기 비닐을 하나 붙여서 왔습니다. 요걸, 요걸 까서 붙이면 되는데 한 번에 다 까지 말고 이렇게 해서 풀면 안 됩니다. 풀지 말고 끝만 살짝 떼는 거예요. 한 십오 센티미터 한 요 정도만 떼가지고 끝면을 벽면에다 딱 맞춥니다. 이렇게 이렇게 끝면만 이렇게 붙였죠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떼주는 거예요. 그 다음 요거를 요 정도 빼주고 또 비닐을 비닐 벗겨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깔고 있는데 팔자 좋으시네. 어, 팔자가 좋으세요. 아, 됐다. 제발 제발 딱 괜찮아. 아, 잘 됐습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하, 그래, 뭐 이 정도면 잘했지 뭐. 으아, 드디어 끝났다. 마무리로 한번 청소기를 한번 쫙 빨아당길게요. 혹시 뭐 먼지가 많을 수도 있으니까. 동순아, 공놀이 해보자. 해보자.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보자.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오, 마음에 드나? 오, 야, 브레이크 잘 걸리네. 브레이크 싹 잘 걸리네. 확실히 새 거라 그런지 브레이크가 잘 걸립니다. 좋았어. 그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테무에서 구입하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설치도 쉽거든요. 제가 좀 힘든 척을 좀 해서 그렇지 사실은 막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어, 저희처럼 이렇게 쫙 길진 않잖아요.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짧게 짧게 하실 수 있으니까 좀 짧은 거 사셔가지고 붙이면 쉽거든요. 일 점 팔인가 이 미터짜리가 제일 짧은 걸 거예요. 그런 걸 사서 여러 개 붙여서 하시면 더 편하니까, 저는 육 미터, 십이 미터 이런 거 사서 계속 떼가면서 붙이기가 힘든 건데, 아무튼 짧은 거 여러 개 붙여서 한번 해보시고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저렴한 데다가 어, 청소기, 카페트용 청소기라면 먼지도 잘 빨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부담 없고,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했습니다. 물론 제가
아, 별거 안 했는데 힘드네요. 그래도 마음이 뿌듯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테무에서 많은 제품을 사니까 거기서 샀을 때 꽤 괜찮다는 상품들을 이렇게 어, 소개해드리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아지들 키우시는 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상품을 어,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그런 영상들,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자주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예쁜 댓글, 응원하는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힘이 되니까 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